안녕 친구들. 예, 나와. 안녕. 안녕 안녕. 잘 지냈어? 안녕. 너도 씩씩이도 나왔어. 아, 씩씩아, 어제 이런 말을 하세요. 잘했니? 난 우리 친구에게 아, 넌 너무 최고야. 너가 있어서 너무 좋아. 이랬어. 와, 너무 잘했다. 나는 어제 엄마가 맛있는 빵을 만들어 주셨어. 그래서 엄마, 이 세상에서 엄마가 제일 훌륭한 요리사예요 하고 얘기했지. 와, 얘얘도 너무 잘했다. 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지냈어요? 네. 오늘 또 찬양 큐 하면서 시작할까요? 찬양 큐! 매일매일 성경 읽고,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 잘 자란다네, 잘 자란다네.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 힘차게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은 잘 자란다네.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잘 자라요. 다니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며 작은 목소리로, 아주 작은 목소리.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고 기도하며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며 잘 자란다네, 잘 자란다네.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은 크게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 쑥쑥 자라요. 다네 잘 자란다. 잘 자란다네. 한 번 더. 잘 자란다네. 잘 자란다네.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은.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는 친구들 정말 정말 멋있어요. 자, 오늘은 누구와 친하게 지내야 할까요? 5월 5일 토요일이에요. 자, 우리 두 손, 기도손. 네, 기도손 했나요? 우리 미미랑 씩씩이도 기도손. 네, 기도손 예쁘게 기도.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또 정말 이렇게 맑은 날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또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잘 배울 수 있고 또 잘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잠언 19장 1절에서 14절 말씀이에요. 흠 없이 행하는 가난한 사람을 입술이 사악하고 어리석은 사람에게 비길 것인가? 지식 없는 열심은 위험하고 조급한 일을 처리하면 그르친다. 자기의 미련 때문에 망하고서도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한다. 부유하면 친구가 많지만 가난한 사람의 친구는 그를 버린다. 거짓 증인은 처벌을 면치 못하고 거짓말을 내뱉는 자 역시 벌을 피하기 어렵다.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을 주는 자에게는 누구나 가까이 가려 한다. 가난하면 친척들도 멀리하니 친구들이야 말할 것도 없다. 사정에도 친구들은 달아날 뿐이다. 네. 오늘 말씀은 자, 보세요. 예예 씩씩이. 예예와 씩씩이가 놀이터에 갔어요. 룰룰랄라 랄랄랄랄라. 와, 저 친구 봐. 예예. 왜? 야, 저 친구 옷 너무너무 멋있게 입지 않았니? 와, 진짜 멋있다. 우리 가서 놀자 그럴까? 그래, 가자. 룰룰랄랄라. 친구야, 놀자. 정말 난 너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 그런데 어떤 옷을 정말 정말 너무 이상하게 허름하게 입은 친구가 왔어요. 야, 너는 옷을 왜 그렇게 입었어? 옷 좀 빨고 입어. 아우, 더러워. 야, 우리 저리 가서 놀자. 그럴까? 그래. 그럼 우리 저리 가서 놀자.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오늘의 말씀은 이런 말씀이에요. 부자가 있어요. 아주 돈이 많은 부자. 그러면 거기에는 친구들이 막 서로서로 그 집에 가려고 그래요. 그 집에 가서 그 사람이랑 친구하려고 그래요. 우리 친구들도 옷 예쁘게 입고, 아, 막, 저기 뭐야, 예쁜, 예쁜 가방도 들고, 예쁜 친구들 보면은 막 그 친구에게 막 가. 그런데 옷도 지저분하게 입고, 아, 저 친구 너무너무 가난하게 생겼어. 이런 친구들이랑 안 놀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오늘 이 말씀에서는 그런 가난한 친구, 어려운 친구와 같이 잘 지내는 것은 예수님과 잘 지내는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대접하는 것을 예수님에게 대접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대접이 뭘까요? 우리 집에 오는 손님이 있잖아요. 손님에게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는 것을 대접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또 손님들에게 맛있는 쿠키도 해주고 커피도 이렇게 차려주고 그러는 것을 대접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대접은 어떤 걸까요? 잘 사이좋게 잘 놀아주는 것. 그런 게 대접이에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어렵고 불쌍한 사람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이 먼저 다가가서 그 친구와 친구야 이리 와 나랑 놀자 하고 놀아주는 친구들이 예수님을 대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랑 어디 이렇게 전철을 타러 가거나 또 어디 시장에 가는 길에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길에 보면은 절 좀 도와주세요. 몸이 아파서 절 좀 도와주세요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너무 어떨 때는 지저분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친구도 아우 냄새나, 아우 너무 싫어 이러면서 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한다고요? 친구들은 네, 다가가서 내가 가진 것에 조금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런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누구와 지내야 할까요?
옷 잘 입고 예쁘게 많이 가진 친구들도 물론 친하게 지내야 돼요. 그런 친구들도 싫어하면 안 돼요. 그런 친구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또 옷 잘 입지 못하고 또 가난한 친구들도 좋아하는, 그 친구들을 더 특별히 더 좋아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 오늘은 정말 이렇게 엄마랑 가다가 혹시 어려운 사람 만나면 그 어려운 사람에게 도와주고, 그리고 또 만약에 또 친구들 중에서 어려운 친구 있으면 그 친구들을 도와주는 그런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자, 예, 네, 씩씩이, 네, 오늘 그렇게 지낼 수 있죠? 네, 물론이에요. 정말 정말 잘할 거예요. 네, 그래요. 두 손 모으고 기도. 하나님, 그래요. 우리 친구들, 친구들을 가리지 않고 정말 부자 친구면 어떻고 가난한 친구면 어때요? 그렇게 잘 지내게 도와주시고, 특히 어렵고 가난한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이 먼저 가서 손 내밀어 그 친구를 더 사랑하고 도와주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오늘은 토요일, 내일은 무슨 날일까요? 그래요. 주일, 주님의 날. 우리 친구들 모두 교회 가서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예배, 친구들과 함께 또 선생님의 말씀 잘 듣고 또 목사님 말씀 잘 듣고 예배 정말 열심히 잘 드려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그래서 우리 월요일 날 만나요. 안녕!